네, 안녕하세요. 민트하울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망고빙수 뒤에, 아, 망고빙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준비물은 앞에와 보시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얼음을 만들어 줄 건데, 일단 깜빡하고 소개 못한 스노우 파우더랑 그 다음에 집게, 이거 집을 집게 준비해 주시고요. 얼음을 만들 거예요. 일단은 여기다가 어, 스노우 파우더를 한번 적당량을 덜어서 한번 놔줘 볼게요. 이렇게 이 정도면 되는데요. 일단은 요 통에 하면 쏟을 것 같아가지고 요, 그 스노우 파우더가 담기었던 원래 있던 어, 통에다가 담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적당량을 해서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목공풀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정도만 짜줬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섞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흰색 모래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흰색 모래든 스노우 파우더든 상관은 없고요. 이게 골고루 이제 잘 섞어주시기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어떤 분들은 천사점토를 얼음으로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실감날 것 같아서 이렇게 해주었고요. 이렇게 해서 얼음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망고하고 레진을 섞어줄 거예요. 일단은 여기다가 해줄 건데요. 일단 여기에다가 레진을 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이 필요한 게 아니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다 짜주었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섞어주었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망고 토핑을 섞어줄 거예요. 일단 어, 망고 토핑은 되게 작을 수가 있어요. 전 좀 잘게 잘랐기 때문에 일단 요, 여기에다가 놨는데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고 토핑이 좀 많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잘 섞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세요. 일단 여기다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데, 여기에다가 살짝 망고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주황 색깔 물감을 좀 짜가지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짠 다음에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주황색 소량만 넣어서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건 어차피 주황색 물감 넣어도 티가 안 나는 작업이기 때문에 넣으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좀 색깔이 진해져요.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이렇게 어쨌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망고하고 레진을 다 섞어줬고요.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목공풀에다가 레진을 더 섞어가지고 이제 소스를 만들 건데 여기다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다가 목공풀을 짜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짜준 다음에 이제 노란 색깔 물감과 주황 색깔 물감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 짜주었고요. 네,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어, 그 뭐지? 이제 망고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어, 이렇게 놓아줄 망고 소스를 만드는 거고요. 망고 색깔에 맞춰가지고 잘 해주시면 돼요. 망고 소스 색깔은 귤색보다 어, 살짝 더 진한 색깔이에요. 이렇게 잘 해서 섞어주시면 되고요. 섞어주시면 되는데 목공풀이라 그런지 색깔이 잘 안 섞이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색깔이 진짜 안 맞아요. 일단은 망고 색상으로 한번 섞어 올게요. 네, 일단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망고 소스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 그다음에 담을 그릇에다가 얼음을 한번 부어보도록 할게요. 왜 자꾸 흘리지? 일단 이렇게 해서 넣을 건데 아까 지금 이렇게 흘린 거 죄송하고요. 이렇게 주변 소리 날 수도 있어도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이렇게 해서 잘 펴서 해주시면 되고요. 이건 목공풀이라 손에 묻어도 상관이 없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넣어주었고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었고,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여기 위에다가 망고 토핑을 얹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잘 얹어주시면 됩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는데, 이제 이 아이스크림 토핑 제가 제작해둔 거 이거를 올려둘 거예요. 이거는 아직 굳지가 않았어요. 일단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요거 아까 만들어 놨던 망고 아이스크림 위에 올릴 소스를 한번 얹어볼게요. 이렇게 한꺼번에 붓는 것보다는 이렇게 살짝 찍어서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됐는데 저는 그 지그재그 모양으로 안 되더라고요. 어, 근데 어떤 모양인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단 요렇게, 만약에 이게 아이스크림 토핑이잖아요. 요렇게 해서 아이스크림 토핑이 있다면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지그재그 모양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안 해서 이렇게 해서 망쳤어요. 여러분은, 아, 어, 그렇지만 이거 보고 따라 만드는 분들은, 어, 잘 할 거라고 믿고요. 일단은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나뭇잎 토핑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일단은 그러기 위해서는 천점이 필요해요. 일단 천점에다가, 천점에다가, 어, 초록색 물감을 섞을 건데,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천점에다가, 천점 소량에다가 염색해주세요. 네, 일단 이렇게 섞는 이유는 나뭇잎을 만들려고 해요. 그 위에 올려져 있는 나뭇잎 그거 만들려고 하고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잘 어, 섞어주셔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색깔을 연두색빛이나 초록색빛 그 정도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는데 나뭇잎을 만들려고 조금만 어, 거기서 반 정도만 떼어서, 반 정도 말고 진짜 쬐끔 요 정도 떼어가지고 떼어가지고 동글동글 한 다음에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럼 요런 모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요런 모양이 될 건데요. 이렇게 요런 모양이 나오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한쪽 방향 밀어주시면 나뭇잎 모양이 나오는데 이런 물방울 모양이 나오는데 거기서 꾹 새로 눌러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나뭇잎에 어, 그 줄, 물결 무늬랄까? 아무튼 그래서 그걸 만들어 줄 건데 요런 도구를 사용해서 저는 어, 할게요. 이렇게 해서 잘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됐는데 나뭇잎 망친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나뭇잎을 한 개 올려주시면 돼요. 일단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는데 진짜 뭔가 쌓여있는 층 같아요. 일단 이렇게 됐는데 어, 여러분은 더 잘 만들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망고빙수 만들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자분들 감사드려요.